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.
안녕하세요. 쭈니 하찌 인사드리겠습니다. 오늘 새벽 일찍 꽃송이 겸 삼을 한번 보려고 우리 일행들 산미남 친구들하고 오늘 이렇게 산을 올라왔어요. 근데 올라온 지 10분도 안 돼서 여기 서 있는 우리 대발이 친구가 먼저 꽃송이를 하나 발견했습니다. 네, 보이시죠? 채취 한번 하세요. 아유, 힘들어. 조금 위쪽이 망가지긴 망가졌네. 어우, 좋다. 멀쩡한 건 가져가, 그런 거.
네.
그 쪼가리 장사장 줘. <laughs> 어우.
어우, 이만합니다.
안 보여, 안 보여. 야, 크다. 아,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아, 바닥도 아주 좋아요. 산바닥. 이게 낙엽송이 아니고 잣나무 죽었네, 이거는. 저것도 죽고.
네, 다 죽었네.
잣나무네. 아, 이쁘다. 네, 좌우에 꽃송이가 하나 또 있습니다. 카메라가 안 잡히네. 아유, 날파리 앵앵거려. 올라가 보겠습니다. 아이고, 힘들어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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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으쌰. 아, 망가진 것 같다. 꽃송이는 맞는데요. 조그마가 좀 망가졌네요. 자연 건조되는 것 같은데. 아이고, 오, 아따, 좋아요. 어디 한번 만져보고. 어우, 탱탱해요. 탱탱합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채취를 한번 해볼게요.
자연 건조가 돼가지고 좋아요. 두 번째 꽃송입니다. 요렇게 더덕도 야생 산더덕입니다.
새끼도 많네.
어우, 요 소생들 보세요. 소생 새끼 더덕. 요거 한번 뿌리 검색해서 한번 봐봐.
큰 것만 봐야지. 어미가 어는 거야?
요쪽이 뿌리 같은데? 거기가 뿌리다. 거기.
여기, 크네.
어우, 굵다.
과일이 들어갔네.
어우, 크네.
오, 에이, 이 정도인데.
어디 봐. 산더덕 그만해도 엄청 큰, 어우, 크구만. 야, 보여줘봐요. 뿌리 어딨어? 어우, 큰 거요, 이 사람아.
큰 거요?
그럼.
아, 득점했습니다.
벌써 이렇게 예쁜 노란 망태버섯도 이렇게 벌써 올라오고요. 아까 촬영을 못해서 그러지, 땅느타리 꽃갈버섯인가? 그것도 많이들 나더라고요. 지금 여기가 분위기가 괜찮아서 삼을 찾고 있어요. 동시에 삼, 더덕, 또 꽃송이 이렇게 보면서 천천히 산행을 하고 있어요. 계속 여기는 잣나무 숲이거든요. 예, 그래서 계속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찾고 있어요. 그래서 여기 지금 능선을 올라왔어요. 능선에서 또 한번 찾아볼게요. 이렇게 버섯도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아, 이쁘다. 여기 계곡이잖아. 그러니까 내려오라고. 거기 뚫고 들어갈 수가 없어. 썩은 나무 그루터기에 솔잡버섯 이렇게 이쁘게 나왔어요. 드디어 삼 하나를 발견했는데요. 어리게 보여서 놔두겠습니다.